미스터트롯 정동원 이 쇼플레이와 전속 계약을 맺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제작사인 쇼플레이가 정동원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28일 밝혔다. 미스터트롯 종영 후 수많은 대형 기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아온 정동원에 대해 쇼플레이 측은 이제 중학생이 된 만큼 학업과 노래, 악기, 작곡, 프로듀싱, 연기 등의 교육을 병행하여 장기적으로 대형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에 중점을 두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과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색소폰, 드럼 등을 비롯해 각종 악기 다루기에도 재능을 보이는 정동원을 위해 탄탄한 실력을 갖춘 뮤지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하겠다고. 미스터트롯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방송 당시 심금을 울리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안정적인 노래 실력으로 다양한 트롯 곡들을 선보이며 전 세대에 걸쳐 많은 사랑을 받았다. 또한 독학으로 배웠다는 색소폰 연주를 경연에서 선보이며 화제를 모았고, 최근 방송에서 드럼 실력까지 뽐내며 14살 어린 나이에도 노래와 악기에 뛰어난 재능으로 눈길을 끌었다. 특히 귀여운 사투리와 특유의 솔직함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선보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는 대형 뮤지션들의 콘서트뿐만 아니라 연극 뮤지컬 공연까지 제작하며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인 바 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과 사랑의 콜센터의 음원을 제작하며 음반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다. 또 미스터트롯 출신 트로트 가수 남승민이 지난달 전속 계약을 맺으며 둥지를 튼 곳이기도 하다. 정동원은 이로써 국민 손자로 함께 활약했던 남승민과 한솥밥을 먹게 된 셈이다. 쇼플레이는 기존 남승민과 더불어 정동원까지 영입하며 매니지먼트 분야까지 영역을 확대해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 입 짧은 먹방 등 유튜브 콘텐츠로 노래 외에도 다양한 일상을 선보여온 정동원은 남승민과 함께 최근 TV조선 아내의 맛에 출연하면서 국민 형제다운 면모를 뽐내고 있다. 마산에서 서울 생활을 시작한 남승민의 서울 상경기가 진행되는 가운데 지난 21일 방송에서 삼겹살 디너쇼를 선보이는 등 옥탑라이프의 깨알 재미를 선사하기도 했다. 정동원, 영탁, 이찬원 등이 함께 출연한 이날 남승민의 집들이는 분당 최고 시청률 11.5%를 기록하며 시청률 요정 위력을 재차 과시했다. 현재 정동원은 1년 6개월 동안은 뉴에라 프로젝트와 방송 및 연예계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정동원이 팬들에게 집 공사 때문에 위험하니 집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정동원은 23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정동원 TV에 정동원 뉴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정동원은 영상에서 지금 집이 리모델링을 하고 있다면서 좀 위험해서 출입금지 펜스를 쳐놨는데 팬들이 와서 간혹 2층 3층까지 올라간다고 말했어요. 이어 그는 일하는 삼촌이 팬들을 보고 깜짝 놀랬다더라면서 위험하다고 해도 팬들이 막 들어온다고 하네요. 정동원은 집이 공사 중인 상황이라 위험하다는 것을 한 차례 더 강조하면서 6월 10일까지 공사하니까 그 전까지만 방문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또 리모델링을 해서 2층이 카페가 될 거고 3층이 보금자리가 될 것이라며 공사가 끝나고 오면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운이 좋으면 나를 만날 수도 있다고 전조. 한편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일상영상 및 노래 영상을 꾸준히 게재해왔고, 그는 지난달 17일 구독자 10만 명이 넘었다면서 감사인사 영상을 올리기도 했어요. 그는 영상에서 유튜브 개설한 지 4개월 만에 구독자 10만 명이 넘었고 팬들의 응원과 사랑 덕분이라며 앞으로도 시식방송 영상, 브이로그 영상, 자전거 영상 등 여러 가지를 많이 올리겠다고 전했어요. 저도 동원이 찐팬인데 동원이가 정말 보고 싶지만 공사 중인 집까지 찾아가는 그런 선 넘는 행동들은 자제했으면 좋겠네요. 동원이 꽃길만 걷자. 지금까지 미스터트롯 정동원 집 공사 중인데 팬들 3층까지 올라와였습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5위를 기록한 정동원 14, 이 쇼플레이와 전속 계약을 맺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제작사인 쇼플레이가 정동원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고 28일 밝혔다. 미스터트롯 방송 종영 후 수많은 대형 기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아온 정동원에 대해 쇼플레이 측은 이제 중학생이 된 만큼 학업과 노래, 악기, 작곡, 프로듀싱, 연기 등의 교육을 병행하여 장기적으로 대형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에 중점을 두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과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색소폰, 드럼 등을 비롯해 각종 악기 다루기에도 재능을 보이는 정동원을 위해 탄탄한 실력을 갖춘 뮤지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하겠다고 덧붙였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방송 당시 심금을 울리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안정적인 노래 실력으로 다양한 트롯 곡들을 선보이며 전 세대에 걸쳐 많은 사랑을 받았다. 또한 독학으로 배웠다는 색소폰 연주를 경연에서 선보이며 화제를 모았고 최근 방송에서 드럼 실력까지 뽐내며 14살 어린 나이에도 노래와 악기에 뛰어난 재능으로 눈길을 끌었다.
특히 귀여운 사투리와 특유의 솔직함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선보이고 있다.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는 대형 뮤지션들의 콘서트뿐만 아니라 연극 뮤지컬 공연까지 제작하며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인 바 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과 사랑의 콜센터의 음원을 제작하며 음반 사업까지 진행하고 있다. 또 미스터트롯 출신 트로트 가수 남승민이 지난달 전속 계약을 맺으며 둥지를 튼 곳이기도 하다. 정동원은 이로써 국민 손자로 함께 활약했던 남승민과 한솥밥을 먹게 된 셈이다. 쇼플레이는 기존 남승민과 더불어 정동원까지 영입하며 매니지먼트 분야까지 영역을 확대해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 입 짧은 먹방 등 유튜브 콘텐츠로 노래 외에도 다양한 일상을 선보여온 정동원은 남승민과 함께 최근 TV조선 아내의 맛에 출연하면서 국민 형제다운 면모를 뽐내고 있다. 마산에서 서울 생활을 시작한 남승민의 서울 상경기가 진행되는 가운데 지난 21일 방송에서 삼겹살 디너쇼를 선보이는 등 옥탑라이프의 깨알 재미를 선사하기도 했다. 정동원, 영탁, 이찬원 등이 함께 출연한 이날 남승민의 집들이는 분당 최고 시청률 11.5%를 기록하며 시청률 요정 위력을 재차 과시했다. 현재 정동원은 1년 6개월 동안은 뉴에라 프로젝트와 방송 및 연예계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프로젝트 활동이 끝난 이후 쇼플레이에서의 본격적인 행보를 이어간다. 프로젝트 활동이 끝난 이후 쇼플레이에서의 본격적인 행보를 이어간다. 이어 쇼플레이는 기존 남승민과 더불어 정동원까지 영입하며 매니지먼트 분야까지 영역을 확대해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거듭나고 있다. 정동원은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탑7에 들며 전체 5위로 경연을 마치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펼치고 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방송 당시 심금을 울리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안정적인 노래 실력으로 다양한 트롯 곡들을 선보이며 전 세대에 걸쳐 많은 사랑을 받았다. 또한 독학으로 배웠다는 색소폰 연주를 경연에서 선보이며 화제를 모았고 최근 방송에서 드럼 실력까지 뽐내며 14살 어린 나이에도 노래와 악기에 뛰어난 재능으로 눈길을 끌었다. 특히 귀여운 사투리와 특유의 솔직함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선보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방송 종영 후 수많은 대형 기획사로부터 러브콜을 받아온 정동원에 대해 쇼플레이 측은 이제 중학생이 된 만큼 학업과 노래, 악기, 작곡, 프로듀싱, 연기 등의 교육을 병행하여 장기적으로 대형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에 중점을 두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교육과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현재 정동원은 1년 6개월 동안은 뉴에라 프로젝트와 방송 및 연예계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프로젝트 활동이 끝난 이후 쇼플레이에서의 본격적인 행보를 이어간다. 트롯 신동에서 대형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이 기대되는 정동원의 향후 행보가 기대된다.